아, 나.
사, 은나,
지금 그 느낌 놓지 마세요. 그러니까 사서 이러면 안 되는 거죠. 나 이렇게 불러볼래요? 은나로. 자, 나,
나, 나,
아, 아,
아, 아,
그쵸.
아, 네.
자, 망해봅시다. 망해야 알아요. 나, 나,
나,
나. 손 써요, 손.
나,
어, 이거 없죠.
네,
네. 혹은 뭐 브리 파사지오 연습한다고 막 아, 이런 거 하고 막 우, 뭐 꾹꾹꾹꾹 뭐, 뭐 이런 거 하잖아요.
네, 네.
그거 할 때 미친 듯이 끊기는 게 이 위치가 여기 있기 때문이에요.
아,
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어, 올라가는 건 안 되는데 내려오는 건 좀 괜찮은.
네.
그게 내려올 때는 시작이 고음이기 때문에 여기를 쓸 수밖에 없어요, 거의.
아,
그러니까 편하게 쓰다가 이제 뭐 꾹이라고 치면 꾹꾹꾹꾹꾹꾹꾹 이래버리는 거죠. 그게 아니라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이래야 되는 거죠.
아, 우와, 네.
그러니까 위치만 계속 기억하시면 돼요.
음, 그 위치만.
예, 눈썹 위다. 높은 코.
아, 근데 여기는 울림.